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슈와 화제입니다. 저는 김경섭입니다. 박경태 군산시의원이 최근 실시된 민주당 전북도당 청년위원장으로 선출됐습니다. 박경태 위원장은 청년 정치의 확대, 그리고 청년 정책의 현실화, 청년 정치인의 발굴 등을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박경태 위원장으로부터 더불어민주당의 청년위원회의 역할과 앞으로 활동 방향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 위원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위원장으로 당선된 지가 상당히 됐지 않습니까?
음, 한 이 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한 이 주 정도 됐는데, 에, 이제 도당 청년위원장으로 당원들의 투표에 의해서 어, 선출됐으니까 좀 남다를 것 같습니다.
예. 네, 청년당원들의 투표.
좀 소감을 말씀해 주십시오.
네, 맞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어, 더불어민주당 전북특별자치도당 청년위원장으로 당선된 박경태입니다. 어, 먼저 이번 선거에서 낙선하신 상대 후보께 위로의 말씀 드립니다. 어, 이번 선거가 어, 역대 저희 청년들 사이에서는 가장 치열했던 선거였다고들 평가합니다. 어, 치열했던 선거만큼 잠시 멀어졌던 청년들과 어, 조속히 화합해서 당내 중심에 설 수 있는 청년위원회를 만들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치열했던 선거라는 말이 무색할 만큼 투표율 결과는 상당히 저조했습니다. 어, 이것은 청년들이 정치적 또는 정책적 효능감을 느끼지 못해서 그랬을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어, 무겁게 받아들이고 어, 우리 청년위원회는 앞으로 청년들의 선거 참여, 정치 참여 확대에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제 도당 청년위원장은 다른 뭐 도당의 이런 그 간부들과는 달리 이제 선거로 어, 선출을 하게 됩니다.
네,
다른 직역들은 이제 에, 임명을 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청년위원장 특별히 이렇게 에, 선거를 통해서 선출한 이유가 뭐 있을까요?
어, 그 당내 상설위원회가 총 열 개가 있습니다.
네,
대학생위원회, 뭐, 뭐 노동위원회 등 열 개가 있는데 그중에 청년위원회, 어, 그다음에 노인위원장, 그 여성위원장은 그 투표로 선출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 이게 뭐 당헌 당규에는 없는 내용이겠지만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어, 여러 가지 위원회 중에 어, 가장 교집합이 많은 위원회라고 생각합니다. 그 상기 말한 세 개 위원회가 그렇기 때문에 그런 보편적인 위원회의 위원장은 어, 투표로 선출되어야만이 어, 조금 더 조직적으로 탄탄해지고 당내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 거, 있, 있기 때문에 어, 투표로 선출하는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청년들의 정치, 청년 정치가 그만큼 우리 사회에서 중요하다는 것을 어, 말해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도당의 그 청년위원장은 어떤 역할을 하게 됩니까? 어떤 일을 하게 되는 건가요?
음, 도당의 청년위원장은 도내 청년당원들의 대표로서 청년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또 그 문제들을 그 당로나 또는 당 정책에 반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어, 그리고 상설 전국위원회급 청년 조직으로서 여러 가지 청년 활동이나 캠페인들을 통해서 청년 참여를 유도하고 또 청년들하고 소통하고 어, 그리고 당내 다른 조직이나 또 지역사회와 협업하는 역할을 하는 청년위원회를 이끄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이 참 지역에서 이렇게 에, 살다 보면 가장 당면하고 있는 큰 이슈가 바로 이제 지역 소멸입니다.
네.
지역 소멸의 가장 큰 원인은 청년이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러면은 이 참 청년의 유출은 참 청년 정치와 상관관계가 많을 텐데, 예, 기본적으로 이 청년 중에 지역 유출의 원인과 대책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어, 기본적으로 청년 유출은 단순히 인구 이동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런 것들은 어, 지역의 고령화를 가속화할 뿐더러 또 국가 불균형 발전 등 여러 가지 문제를 야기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청년 유출의 원인은 문화나 여가시설 인프라 부족, 또 교육기회 부족, 또 사회적 네트워크 부족 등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연령계층별 고용률 통계, 또 지역별 청년 순이동 통계, 또 지역별 실업률 통계 등 여러 가지 통계 지표에서 나타나듯이 가장 중요한 원인은 어, 양질의 일자리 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그러나 대부분의 일자리 정책이 어, 지역이라는 관점이 좀 부재하고 기회의 부족으로 인하여 그 나타나는 소외받는 청년들의 목소리를 반영하지 못하는 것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좀 대안책으로는 음, 대기업 일자리 창출 강화, 또 임금 복지 수준이 대기업에 준하는 강소기업 육성, 또 청년 창업 활성화를 위한 벤처기업이나 스타트업 기업 지원 강화, 또 삼십 인 미만의 어, 소규모 기업에 한해서 육, 육아휴직 의무화 준수 등이 있겠습니다. 어, 그러나 단순한 기업 유치나 이런 유인책만으로는 해결책이 저는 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역의 시장과 산업에 대한 청사진을 또 제시해야 될 것이면서 또 지역에 정주하면서 살아가기 위한 어, 주거와 생활 인프라, 또 그리고 직업 훈련과 일자리 탐색에 있어서 어, 지역 특색에 맞는 정보와 기회 제공 등의 대책이 어, 뒷받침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대한민국의 미래의 근간이 될 청년들이 삶의 의욕을 잃는 순간 어, 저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결국은 일자리가 원인이고 일자리 대책이 중심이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인데, 에, 우리가 해답은 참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잘 안 되고 있는 것이 이제 문제인데요.
이 정부는 물론이고 어, 자치단체마다 이, 이렇게 수많은 청년 정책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효과는 그렇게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지 않는 것도 또 사실입니다. 어, 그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어, 이천이십 년에 청년기본법이라는 법이 마련되면서 어, 중앙부처나 시도단위, 광역단위까지는 청년정책 기본계획 수립이 어, 의무화되었습니다.
네.
어, 제가 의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군산시에서도 최근에 청년정책 기본계획을 수립하였는데 어, 제가 그 위원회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를 살펴보니까 어, 문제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어, 다른 시도와도 비교하였을 때 문제점은 대동소이했습니다. 어, 그 문제점이 첫 번째로는 어, 정책의 일관성 부족입니다. 어, 부처나 부서별로 어, 정책이 중복되거나 아니면 연계될 수 없는 정책들이 많았고 또 자주 바뀔 수밖에 없는 정책들이 많아서 신뢰도를 굉장히 낮췄다는 것입니다.
네.
또 두 번째로는 실효성 부족입니다. 어, 청년 정책이 어, 실제로 대상이 청년층이 아닌 중장년층 이상의 층을 대상으로 하는 어, 정책들이 많아서 어, 이것들이 실질적으로 사업이 집행되면 어, 청년정책 기본계획 목적에 어긋날 수밖에 없는 사업들이 많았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재정적 한계입니다. 어, 중앙정부 예산이 수반되지가 않으면 사업을 또 지속하거나 사업을 시작할, 시작조차도 할 수밖, 시작조차도 못하는 사업들이 어, 많았기 때문에 문제점들이 좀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 중앙정부에서 어, 정책적 기조를 갖출 때 좀 심히 좀 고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단기적 접근으로 발생하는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네.
어, 청년 정책은 중장기적 관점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대부분인데 어, 단기적 목표나 또 수치를 그 이루기 위해서 어, 계획하는 정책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이런 정책들은 예산만 낭비될 뿐더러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전반적으로 이러한 문제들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는 법 개정을 통해서라도 지금은 광역 단위까지 의무화되어 있는 청년 정책 기본 계획이 지방자치단체까지 의무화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청년 정책 기본계획 수립 과정에서 그 위원회 구성 비율을 청년 비율을 좀 더 높이고 정책 전문가 비율을 좀 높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어, 청년정책 기본계획 수립 수행을 하는 용역사 중간보고 횟수를 상당히 좀 많이 늘려서 무수히 많은 좀 보완, 보완 과정을 거쳐가지고 실질적인 청년들의 도움이 되는 정책들을 발굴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서 청년 정책이라고 하는 것들이 중장년 정책인 것들이 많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참 시사하는 바가 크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
그만큼 청년 정책이 많다고는 하지만 포장만 청, 청년 정책이 실제로는 청년 정책이 아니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 이런 것들을 제대로 하기 위한 음, 접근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민주당이 이제 청년 정치 활성화를 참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선거 때는 더욱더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네.
하지만 청년 정치가 과연 정당 안에서 어, 정착됐느냐 하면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아, 그 이유가 참 그 정당 활동을 하고 계시니까 좀 알 것 같은데, 좀 시청자들이 예, 어떤 점이 좀 문제가 있다, 있더라 이런 걸 좀 소개를 해 주시죠.
네. 어, 어떤 청년 의원이 한 말인데 저도 생각이 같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유권자 중 이십, 삼십 대 유권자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어, 그런데 국회의원 삼백 명 중에 이십, 삼십 대 국회의원은 오 퍼센트도 채 안 됩니다. 이것은 광역의원과 기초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청년에 대한 아젠다를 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습니다. 설령 제도권 내에 진입해 있는 청년일지라 하더라도 정치 기득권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청년 정치가 정당 안에서 정착되지 않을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것들은 앞으로 어, 기초나 광역, 국회, 뭐 더 나아가면 어, 정책 집행권자인 어, 그 우리 단체장까지 제도권 내에 진입하는 청년들이 많아진다고 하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게 이제 청년이 과연 청년들이 그런 제도권 안에 기득권층으로 주류층으로 어, 성장할 수 있을지, 예, 그런 토양이 우리 사회에 있을지 그것이 좀, 에, 좀 의문스럽기는 합니다. 어, 그렇다고 한다면 어, 민주당에서 청년 정치 활성화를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필요하지, 필요한가, 뭐 효과적인 어떤 대책 이게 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우리 그 박 위원장님 생각하시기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 이런 대책이 있습니까?
어, 이번 저희 청년위원회 운영 목표는 다수 청년 정치인의 인재 양성을 가장 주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하려면 정치 진입과, 정치 진입의 가장 큰 걸림돌이 청년들은 어, 경제적 여건, 두 번째로는 정치 진입 방법 자체를 모른다는 겁니다. 결국은 이게 정치 부재인 것인데, 어, 경제적 여건은 이번에 정치자금법이 마련되면서 어, 지방의회도 어, 후원회를 둘 수 있게 됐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어느 정도 해결될 것이라고 보고요.
네.
어, 정치 진입에 관한 문제는 어, 이번에 저희 도당 청년위원회에서 뭐 정치 아카데미, 또 선거 실무 교육을 어, 이런 사업들을 좀 대-, 여러 개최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좀 해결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어, 그것들을 통해서 최대한 많은 청년 후보들을 배출해서 당선시키는 데 좀 저희 청년위원회가 노력하고자 합니다. 어, 청년 정치인이 많아지게 되면 도내 정책 방향이 어, 청년 정책의 비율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어, 그것들로 하여금 청년들이 선거 참여, 정치 참여 활성화에 어, 뒷받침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박 위원장께서 이제 청년 정치인을 대거 발굴을 해서 어, 정치권에 진입을 시키는 방법을 노력하겠다. 그걸 뭐 아카데미랄지 뭐 이런 걸 통해서 하겠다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청년 정치인을 많이 발굴하면 기득권 정치권에서 과연 그것을 수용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수용하고 안 하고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당연히 뭐 민주주의로서 투표로서 당선된 청년 정치인을 기득권 정치 세력에서 수용을 안 하겠다는 것도 저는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뭐 경쟁을 통해서 어, 어, 극복하는 수밖에 없겠다.
네.
네. 이제 우리가 그 정치 활동을 기초단체, 자치단체 차원에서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 지역위원장과 당원과의 관계가 어, 상당히 수직적이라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네. 그, 이것은 뭐 의사결정 과정에서 어, 당원들의 의사가 제대로 이제 반영되지 못한다는 건데요. 이것이 이제 어떤 그 현재 정당의 어떤 폐단으로 지적되기도 하고 있습니다. 이 청년 당원을 비롯한 예, 지금 뭐 박 위원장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청년 정치인들의 어떤 경쟁력 확보라고 하는 측면에서 볼 때도 이 지역위원장과 바람직한 관계를 갖기 위해서는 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아, 이것이 지금 현재 정치 활동을 하는 분들로서는 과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어떻게 보면 당원은 지역위원장의 유권자이자 주권자이기 때문에 그런 수직적 관계나 또 지역위원장이 권한을 남용하거나 오용하는 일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뭐 질, 말씀하신 질문의 의도는 어, 공천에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지역위원장과 시도의원 간의 관계를 같은데, 예전에는 소위 찍어 눌러서 시도의원들을 공천했다는 소문들을 저도 대러, 덜어 듣기는 했습니다마는 어, 저 같은 사례만 봐도 알듯이 저도 청년이지만 어, 공천 배제나 또 전략공천 없이 저희 지역구 내에서 어, 예비후보에 등록한 일곱 명 전원이 정, 어, 선거를 경선을 치러서 정정당당하게 당선됐듯이 어, 지금은 완전히 당원 주권 시대의 기조로 저는 바뀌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바뀌었다.
네.
어, 그럴 뭐 수직적인 관계, 이것은 뭐 염려를 안 해도 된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네.
네, 제가 본 바는 그렇습니다.
네. 어, 민주당 안에서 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어, 지나친 팬덤 정치가 폐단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어, 이 박경태 위원장으로서는 에, 이것도 바람직한 면도 있지만 전체적인 정치 이 발전, 이런 민주정치의 어떤 그 상황에서는 좀 맞지 않다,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이렇게 지나친 팬덤 정치가 당 내에서 이렇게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저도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팬덤 정치가 강해진다고 하면 어, 다수의 의견이나 비판이 무시되는 비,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는데, 어, 지금의 팬덤 정치라고 하는 것은 어, 대통령 지지율 이십 퍼센트대를 간신히 유지하고 있는 우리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고 어, 정권 교체를 하고자 하는 국민들의 어, 강력한 목소리가 어, 이재명 대표를 어, 무조건적으로 어, 팬심으로 두, 두자는 것에 왜곡돼서 언론에 비춰졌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저희 민주당이 조금 더 강하게 뭉쳐야 될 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간혹 가다가 아, 자기 생각과 다른 음, 정치인에 대해서 어떤 과도한 표현, 폭력적인 표현 이런 것들이 좀 상당수 나타나는 경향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어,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뭐, 당 내에서나 정치적으로나 다양한 의견은 민주주의이기 때문에 좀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게, 어, 우리가 언론에서 봐왔던 내용이 저는 다라고는 생각하진 않고, 결국에는, 어, 우리가 지금 현재, 어, 민생에서 느끼고 있는 이런 어려움들이 정부로부터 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윤석열 정권을, 어, 심판하자는 목소리가 조금 더 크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민주당 그 전북 청, 자치도당 청년위원장으로서 뭐 임기 동안 이것만큼은 꼭 해보고 싶다, 꼭 이런 이것만큼도 실현해보고 싶다, 한 두 가지 정도를 좀 말씀해 주시죠.
어, 제 공약 중 첫 번째가, 어, 각 지역 청년위원회와 어, 연합체육대회 개최입니다. 어, 정치색만 가득하고 사진만 찍는 이런 정당 모임에서 벗어나서 어, 청년 화합을 유도하고 청년 참여 기회를 높여서, 어, 높일 수 있는 이런 장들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어, 두 번째로는 어, 기초 광역 청년 의원들과의 어, 간담회 정례화입니다. 어, 기초나 광역에서 이루어지는 조례나 사업들을 어, 일반 청년들과 공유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서 또 일반 청년들의 알 권리를 보장함과 더불어서 또 일반 청년 유권자들의 목소리를 정책에 어, 반영시킬 수 있는 역할을 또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제가 임기 내에 꼭 이뤄내고 싶습니다.
네. 에, 청년 당원들의 어떤 그 교류 활성화, 아, 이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에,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민주당에서 이 바람직한 청년 당원의 어떤 그 상이라고 할까요? 음, 그런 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청년은 시혜를 받는 약자가 아니고 중요한 이해 당사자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중요한 이해 당사자로서 청년이 먼저 나서고 청년을 먼저 알고 어, 먼저 실천하는 것이 저는 청년당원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어, 두 번째로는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라는 말이 있듯이 어, 저는 민주주의가 다른 말로 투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대부분의 정책 집행권자들은 선출직입니다. 선출직은 유권자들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 어, 청년이 압도적인 투표를 보여주는 것이 저는 청년의 어, 가장 주된 의무이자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야말로 실력 있는 청년 당원이 돼야 되겠다, 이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어, 민주당 도, 어, 도당 청년위원장으로서 어, 뭐 군산 시민은 물론이고 우리 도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당부하고 싶은 말씀 해주십시오.
어, 도민들께서 바라시는 청년으로서의 모습 또 의원으로서의 장점을 살려서 도민들에게 최애 청년위원회가 되도록 부단히 노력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박경태 민주당 전북자치도당 청년위원장으로서 어, 청년 정치에 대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청년들의 어, 활발한 정치 참여와 정책이 정치 과정에서 어떻게 반영되는 것인지 주목됩니다. 또한 박경태 위원장이 이런 것들을 위해서 어떤 리더십을 발휘할지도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슈와 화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경태 민주당 전북도당 청년위원장이었습니다. 박위원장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슈와 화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